안녕하세요. 공주농원입니다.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제가 천리향, 제 주력 품목이 아닌 천리향을 여러분한테 판매도 하고 분갈이도 보여드렸는데, 오늘 제가 분갈이 또 한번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공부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이제 테스트를 하는 거죠. 이제 얘가 어떻게 크는지 경험을 쌓아야 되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잘 크더라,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죽더라, 이제 이렇게 해봐야만이 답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일단 두 개를 여기 요 파란 화분에다가 두 개를 심을 거예요. 두 개를 심을 건데 요, 요 아이는 십 센티미터 화분, 아주 작은 거잖아요. 한번 재볼게요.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십, 십 점 오, 십 점 오고요. 넓이가, 넓이가 십이예요. 근데 지금 이 초록이는 넓이가 십칠이고요. 넓이가 십칠, 깊이가 다리까지 해서 십팔이에요. 그러니까 상당히 큰 화분으로 가는데 거기다 두 포트를 넣을 거예요. 두 포트를 넣을 건데 지금 보니까 얘네들이 꽃이 다 아직도 피고 있는데 철이 이제 새순이, 새순이 막 올라오네요. 새순이. 가지고 뿌리도 이렇게 실해서 위에 뿌리를 이렇게 자극을 주고요. 저는 저 하는 식대로 이렇게 자극을 줄 거예요. 이렇게 자극을 다 주고, 다 털지는 않고 자극을 다 주고요. 근데 뿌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얘는 뭐 털었을 때 그 괜찮을 것 같아요. 얘 천리향은 이게 겨울꽃이거든요. 그래서 꽃이 나올 때는 이 잎이 하나도 없는 상태로 팔아요. 근데 지금 한 포트는 이 순을 다 잡아줘 볼 거예요. 이렇게 한 순은 다 잡아줘 보고 한 또 두, 두 가지를 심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하나는 내려가 내려가 양양이 내려가, 하나는 그냥 심고 하나는 다 담고 다듬고 이렇게 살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다 털고요. 이렇게 털어요. 털어서 이렇게 화분이 낮아서 그냥 화분 그 뭐야 그 층 만들지 않고 그냥 막바로 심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합쳐가지고 이거 이렇게 심은 거 그냥 이 흙 강모래하고 상토하고 펄라이트, 저는 펄라이트 많이 넣는다고 그랬죠. 펄라이트 말고 혹시라도 물, 물을 내가 잘 주고 이런 성향들이면 펄라이트를 좀 많이 넣어주는 걸 하시면 좋아요. 왜 그러냐면 물 배수가 잘 되니까, 내가 나는 물 주는 걸 좋아하는 성향이면 그 배수층을 조금 잘 해주시면 내가 물을 한 번 더 줬을 때도 빨리 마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. 이렇게 다 됐는데 이제 요 아이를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새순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새순을 잘라준다는 소리예요. 이렇게 하나분은 잘라서 키워보고 하나분은 이 새순을 그냥 받아보고요. 야, 어느 게 더 잘 크고 더 잘하는지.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얘네들도요, 요 꽃 떨어지는 데가 눈인가 봐요. 이 꽃 떨어지는 데서 새순이 두 개씩도 나오고 하나씩도 나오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꽃이 있는 데는 새순이 좀 덜 나오기도 했어요. 근데 꽃이 없는 데는 새순이 많이 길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따줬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따줬어요. 지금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새순이 나와 있죠. 이거는 이제 아직 어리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손으로 쥐어 뜯어도 돼요. 이렇게 떼고요. 지금 요거 안 한 거 보시겠어요? 안 한 거 이렇게 새순이 많죠? 이렇게 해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뗀 거, 요거는 띄지 않은 거. 이렇게 해서 두 개 한번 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또 올 일 년 동안 이제 같이 여-, 어떻게 컸는지 이렇게 다 털고 심었는데 다는 안 털었지만 그래도 양분은 별로 없어요. 다 털, 털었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이렇게 다 뿌리만 있거든요. 단지 뿌리를 다육이처럼 다 절단하지 않았다는 표현이 맞을 거예요. 이렇게 하고요. 얘네들을 이제 클 때 어떻게 크는지, 사실은 이렇게 사다가 키워보면서 뿌리를 손대고 이러는 건 잘 안 하잖아요. 한번 분갈이 해놓으면 그냥 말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영상에서 이거 몇 월 며칠 날 심어서 몇 월, 한 달이 지났는데 상황이 이래요. 두 달 지났어요. 이렇게 이제 하면서 저도 배우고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작게나마 조금씩 이제 정, 이제 알려드렸을 때 조금이라도 우리 고, 구독자님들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냥 재배분이에요. 재배분에다 깔만 깔았고요. 재배분이 좋은 게 혹시 물을 잘 줘도 이렇게 물구녕이 이렇게 많으니까 쭉 빠진다는 거예요. 그러다 되고 제가 이제 배수층도 많이 만들어 준 거죠. 왜냐면 화분이 큰 화분에다가 집어넣기 때문에. 요렇게 해서 모양을 이쁘게. 요게 더 예쁘네요. 이렇게 해서. 요 아이는 순을 자르지 않고 그냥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뿌리를 건드렸으니까 얘는 물을 충분히 줄 거예요. 다육식물이 아닌 다른 것들은 물을 충분히 주라고 배웠거든요. 분갈이하고. 그러니까 지금 식재가 마르지 않았으니까 물을 충분히 주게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래서 한 달 후에, 한 달 후면 얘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<laughs> 판가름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한 달 후에 다시 여러분한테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래서 천리향 리포터를 이렇게 두 화분에 만들었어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